자, 종합문제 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문제 일 번이 뭐냐면 y제곱은 사 엑스 위의 점 P에서 접선과 초점 사이의 거리가 이래요. 자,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포물선 이렇게 X축, Y축 원점 이렇게 포물선이 있고요. 여기 초점이 일이네요. 그죠? F는 일, 영 위에 점 P를 하나 찍어보고요. 그랬을 때 어, P에서 F까지 거리가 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P의 좌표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P의 좌표를 미지수로 놓고 문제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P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놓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선은 요 두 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볼게요. 음, 아, 아니네요. 저기 접선하고의, 저기 접선하고의 거리가 이라고 나왔네. 그지? 선생님이 잘못 그렸네. 자, 다시 할게요. 아까 풀었는데도 까먹었어. 이렇게, 이렇게 요 거리가 이인 거죠? 요 거리가 얘는 아닙니다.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셔야겠네요. 그죠? 자, 여러분들 위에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요. 접선이라고 표시를 할게요. 접선의 방정식은 y제곱은 와이 원, y라고 하시면 되겠고 x가 이분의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가 이로 약분되죠. 그 다음에 x 더하기 엑스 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요, 요거를 갖다가 일반형으로 정리를 하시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원 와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엑스 원은 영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점을 갖다가 이제 초점은 일, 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거리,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리 D 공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루트에 자, 제곱 더하기 제곱이면은 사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입을 해서 절대값 씌웁니다. 그럼 절대값에 일, 영, 영 대입하시면은 이 더하기 이 엑스 원 이렇게 되겠네요. 요게 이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절대값에서 숫자는 이렇게 앞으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묶어가지고 요거랑 약분을 해주시면은 결과적으로 일 플러스 엑스 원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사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하고 같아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절대값하고 루트가 있을 때는 양변 제곱이죠. 그러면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원 더하기 일은 제곱하시면 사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 자, 문자를 하나로 통일시켰으면 좋겠어요. 엑스 원하고 와이 원에 관한 식을 하나 필요한데 우리가 여기서 잊, 잊으면 안 되는 거죠. 항상 우리가 점을 하나 찍었으면 그 점이 여기 이 차 곡선 위의 점이잖아요. 그래서 그 점을 대입한 식도 성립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와이 원의 제곱은 사 엑스 원 요거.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까먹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 여기 와이 원의 제곱에다가 사 엑스 원을 대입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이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원에다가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니? 삼, 일은 삼 마이너스 엑스 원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가 나오는데 P를 갖다가 이제 음, 만약에 일 사분면의 점이다라고 하면 이제 삼이 답이 되는 건데요. 그게 그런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둘 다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엑스 원이 삼이면 와이 원 같은 경우는 대입을 해볼게요. 삼, 사, 십이, 와이제곱이 십이가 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고요. 자, X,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어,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포물선은요, 정의역이 이렇게 오른쪽 아니면 왼쪽 이렇게 정해져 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일에선 정의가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지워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점의 좌표는 삼, 이 루트 삼 하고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답을 한번 써볼게요. 따라서 삼, P가 삼, 이 루트 삼하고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은요, 선생님이 풀어봤는데 문제가 좀 길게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좀 짧은, 짧고 간결한 답을 기대하면서 선생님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은요, 어, 초점을 지는 직선이 있어요. 그거하고 포물선하고의 교점을 A하고 B라고 놓는데 지금 요 거리 대 요 거리가 사 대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음, 내분점 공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었거든요. 근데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소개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의 좋은 풀이 꼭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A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놓고요. B점의 X좌표를 베타라고 놓겠습니다. 알파랑 베타는 양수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어, Y좌표에 지금 이제 그 Y좌표를 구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포물선으로 Y좌표를 구한다면은 Y제곱이 이 루트 이엑스이기 때문에 요거, 요 식을 잠깐 변형해 볼까요? Y는 루트 팔이니까 이는 바깥으로 빠져나오고 이 루트에 이엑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좌표가요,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A점의 좌표는 알파 콤마 이 루트 이 알파, 그 다음에 B점의 좌표가 베타 콤마 이 루트 이 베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내분점 공식 중에서 Y좌표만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Y좌표는요, 오는 오분의 두 개 더한 거분의 요거 더하기 이거가 되겠죠? 따라서 팔 루트 이 베타 더하기 이 루트 이 알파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영이 나와야 되는 거죠. 여기 점의 좌표, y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음, 이렇게 식을 써봤고요. 음, 그러면 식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돼요. 그죠? 그러면 이게 오가 이제 약분이 되고 이로 약분이 되면 여기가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음, 사 루트 이 베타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루트 이 알파가 되겠고요. 양변을 제곱을 하시면 루트 이 루트 이 약분이 되겠고요. 양변 제곱하시면 십육 베타는 알파 이렇게 나오겠네요. 첫 번째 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식 볼게요. 두 번째는요, A, 이제 요거를 요 직선에 대입을 해갖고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 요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이제 m이라고 주어졌으니까 기울기가 m이고 f 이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y는 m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점의, 두 점의 좌표를 구해보시면 알파 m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b점의 좌표는 베타 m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이 이런 식이 되겠네요. 잘 보이나? 조금 더 내려볼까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요. 좀 흔들린다, 그지? 자, 그러면 이걸 사 대 일로 또 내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y좌표만 보시면 오분의 어, 사 엠의 베타 마이너스 이에다 더하기 m의 알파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그것이 또 영이 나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사 엠의 베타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m의 알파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m을 약분할 수가 있겠죠. m은 영이 아니니까. 그러면 사 베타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이이기 때문에 사 베타가 음, 마이너스 알파, 알파로 정리할까요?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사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더하기 뭐 육 이렇게 되겠네요. 십이네요. 십? 음. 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식입니다. 그럼 일 번 식하고 이 번 식을 연립을 해볼게요. 양변, 여기다 십육, 사를 양변에 곱해주면은 십육 베타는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사십이잖아요. 그죠? 따라서 요것도 십육 베타, 이것도 십육 베타니까 등치법 씁시다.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알파는, 알파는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사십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오 알파가 사십이기 때문에 알파가 팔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알파가 팔이면은 어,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 팔이니까 베타는 이분의 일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좌표가 이제 이분의 일이고 여기는 얼마야? 팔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어요. 근데 기울기를 구해야 되잖아요. 기울기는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하지 뭐. 그지? 그래서 A점은 뭐가 되냐면 음, 알파가 팔이니까요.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돼요. 여기다 대입할게요. 음, 알파가 팔이니까 이제 이, 팔에 십육, 사죠. 사, 이, 팔, 팔 콤마 팔이 되겠고요. 자, B점의 좌표는요. 베타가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가 된다고 볼 수 있죠. 하나도 안 보이네, 그지? 자, 요 식에 대입을 해가지고 A점, B점 좌표를 구했어요. 그럼 두 점 사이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 기울기는 팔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팔 마이너스 이. 요거 계산하시면 삼분의 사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번 마무리 짓게요. 조금 더 간단하게 더 좋은 방법 있으신 분들은 한번 선생님한테 설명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방법은요. 아예 이거 두 개를 연립을 하는 거예요. 이 직선하고 포물선을 연립을 해서 그 점의 좌표를 구해가지고 X, X좌표하고 Y좌표를 갖다가 내분해가지고 이 콤마 영이다 해서 해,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 좀 더 간단한 것 같아요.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은요. 이제 어, 타원 모양의 땅이 있는데요. 여기에 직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을 만들려고 한대요. 이렇게. 잔디밭을 만들려고 하는데 잔디밭의 최대 넓이입니다. 여러분들 최대 넓이. 직사각형이 아닌 것 같네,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타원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 A가 백이고 B가 육십입니다. 그럼 타원의 방정식은 백의 제곱 X제곱 더하기 육십의 제곱 Y제곱은 음, 일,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요 점 P를 하나 잡아가지고 계산을 할게요. P점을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점을 잡았으면은 대입했을 때 성립을 해야 됩니다. 그죠? 따라서 백의 제곱분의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육십의 제곱분의 와이 원의 제곱은 일이라는 첫 번째 식이 하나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넓이를 한번 구해보죠. 넓이는 우선은 여기가 엑스 원이면은요, 요만큼이 엑스 원이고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에요. 타원 자체가 다 좌우 상하 대칭이죠. 따라서 여기, 여기도 엑스 원이겠죠. 그래서 넓이는 가로가 이 엑스 원이 되겠고요. 여기가 와이 원이면은 여기도 와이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세로는 이 와이 원이 됩니다. 따라서 두 개 곱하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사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엑스 원, 와이 원 내가 양수로 잡아가지고 일사분면에 잡으면 양수로 놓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 그죠? 그 다음에 곱의 최대값을 물어봤어요. 단서가 합이에요. 뭐가 생각나죠?
그렇지. 산술기하죠, 여러분들. 산술기하 평균은 반드시 주어진 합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뭐가 필요한 게 문제가 아니라 합이 뭘로 주어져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백분의 백의 제곱분의 엑스원의 제곱 더하기 육십의 제곱분의 와이원의 제곱은 이 루트 두 개의 곱하고 같아요. 그거 크, 크고 나왔죠? 백, 백 제곱분의 엑스원의 제곱, 육십의 제곱분의 와이원의 제곱. 자, 이 좌변은요, 여러분들 일이 됩니다. 일이 되고요. 우변은요, 이 곱하기, 자, 곱하기죠, 여기. 곱하기입니다. 자, 숫자 먼저 빼볼게요. 백 제곱은 백분의 일로 나올 거고요. 육십 제곱분의 일은 육십분의 일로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루트 x의 제곱은 엑스원으로 나올 거고 루트 와이원의 제곱은 와이원으로 나오겠죠. 요 식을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은 이렇게 삼으로 약분되니까 엑스원, 와이원이 삼백 이하다. 삼천? 삼천 이하다. 뭐 이런 식이 나오게 되겠네요. 따라서 엑스원, 와이원의 최대값은 삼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넓이는요, 엑스원, 와이원이 삼천일 때이기 때문에 사 곱하기 삼천 해가지고서 여기 아까 사 곱하기 엑스원, 와이원이었으니까 해서 만 이천 제곱미터, 요것이 바로 최대 넓이가 되겠습니다.